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돌격 애니멀 갱즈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갑시다. 랭킹이 있진 않겠죠? 랭킹 없고요. 스타트. 스테이지는 총 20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뭐야, 왜 뒤로 굴러가? 저기요? 죽었어? 아, 이렇게 해주라고? 꼈어, 꼈어. 저기요? 저기요? 아, 이렇게 제가 그려서 애를 보내야 됩니다. 어허. 어허. 이렇게 해보라고? 대굴대굴대굴 굴러가지고 꼬리. 이제 안 가르쳐주네요. 보니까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렇게 해서 살짝 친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려줘야겠지? 어머, 이렇게 때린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안 굴러가네. 살짝 때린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laughs> 지길. 잠깐, 잠깐. 그러면 여기에서 살짝 돌린 다음에 이렇게 깨, 여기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그렇지. 얘는요, 우선은 길을 요렇게 놔주면 되겠네. 여기서 어머, 이렇게. 아니, 저기가 문제인데? 이렇게 통? 안되고 이렇게 해줄까요? 우와! 다시 이렇게 해주고요. 굴립시다. 굴러가라. 어거지로 먹었습니다. 얘는요, 그냥 굴리면 안 돼요? 이렇게? 굴리면 될 것 같은데? 예, 간단하네요. 얘도 별거 없네요. 살짝만 요렇게 해주면 끝나잖아요. 요렇게 굴려주고 연속으로 연속으로 굴러가라. 계속 굴러가라. 굴러가라. 어거지로 깨드리겠습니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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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꼬린. 뭐지? 이분은 광고도 없고 패키지도 안 팔고 뭐로 돈 벌죠? 배너 광고도 없는데? 얘는요, 이렇게 굴러가서, 잠깐만, 그냥 굴러가면 그냥 굴려볼게요. 어? 그러면요, 차라리 여기에서 이렇게 길을 막아버려요. 그냥 돌아가게 이제 다시 절로 보내줍니다. 꼬린. 오케이. 얘도 이렇게 길을 만들어 줍시다 그냥. 그리고 짠 굴려주면 아래와 상관없죠 이제. Oh shit. Oh shit. Oh shit. 가라 가라, 갈 수 있다. 그렇지. <laughs> 완전 억지로 깨고 있습니다. 아이, 재밌는데? 요것도 간단하겠네요. 그냥 요렇게 길만 만들어주고 가라 너굴맨. 너굴 너굴 넘어가. 할 수 있어 넌. 야, 밀어버려. 그렇지. 밀어버려. 거리. 얘는 우선 그냥 밀어볼게요. 쭉 밀어 넣으면 안된다, 안된다. 넘어가라. 너굴 너굴. 그렇지. <laughs> 얘는요, 뭐 방해 요소가 없는데요. 그냥 한번 보내볼게요. 야야야야, 그냥 어? 뭐야 이거 왜 돌아와. 아하, 여기에 그림이 안 그려져요. 광고를 보고 코인 벌기. 봐드려야죠 이런 건. 광고를 보고 왔는데 코인이 늘어났는지 모르겠어요. 늘었나? 자, 다음 스테이지. 얘도 간단한데요? 얘는요, 그냥 이렇게 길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가라. 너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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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린. 그 다음에 얘는요, 내려오자말자 바로 그냥 이렇게 가면 되겠죠? 안 되네. 망했죠? 이렇게 이렇게 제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끝나겠네요. 뭐야, 좀 전에 안 떨어졌잖아. 이렇게 성공입니다. 하하. 그리고 얘는요, 마찬가지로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면 안 될까요? 안 되네. 그럼 어떻게 하니까 걸리고 어떻게 하니까 안 걸리고, 아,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이 큰 녀석을 먹어야 되는데, 잠깐, 어허라, 큰 녀석 이렇게 만들어주면 안 되네. 아, 해볼만 하겠다. 그러면 아씨, 잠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요? 차라리 여기에서 확 받쳐주고 이렇게 간다면 깔끔. 뭐야 이건 또. 이쪽으로 갔다가 왔다가 먼저 얘를 굴립니다. 그리고 여기를 막아요. 이렇게 막아서 못 가게 막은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서 살짝 다시 굴려가지고 미리 여기 막아둘게요. 미리 여기를 못 굴러가게 막은 다음에 다시 절로 굴려줍시다. 굴러가라. 클리어. 그 다음에 얘는요, 우선은 굴려볼게요. 어떻게 굴러가나 봐야 되니까 점프 막아줍니다. 여기에서 아니, 다시 굴려주면서 코인 2개 먹고 여기에서 막아가지고, 아니 여기에서 약간 길을 만듭시다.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어떡할 거야 내가. 가라! 가라! 넘어가야 돼 이걸. 너굴맨 힘내! 할 수 있어 너는. 너굴맨. 그렇지, 먹었고 이제 이 짝대기들을 어떻게 치우죠? 아, 짝대기를 어떻게 치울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여기에다가 계속 무게를 주면, 아이씨, 다시 그냥 우선 보냅시다. 살짝. 그리고 이쪽에서는 굉장히 세게, 굉장히 세게 굴려주면 이렇게 다시 돌아오네요. 이것도 망한 것 같고 살짝만 굴려줄게요. 쉽지 않은데? 점프하면서 한 번 더 점프. <laughs> 맞아? 맞아 얘들? 다시 살짝 굴려서 떨어뜨립니다. 아우, 좀 먹어봐봐. 뭐하냐 대체. 아, 이게 아닌데. 다시 살짝만 밀어가지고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를 막아요 그냥. 아니, 이렇게 막으라는 소리가 아니었는데. 살짝 굴려서 떨어지잖아요. 이때 이렇게 크게 막아서, 그렇지. 얘는 이쪽으로 굴러간 다음에 여기로 굴러가서 여기까지. 아니다. 아, 맞겠다. 자, 우선은 그럼 여기를 막을게요. 아니다, 우선 그냥 갑시다. 간 다음에 여기다가 못 가게 살짝만 쌓아두고요. 그렇죠. 이쪽으로 굴러가도록 한 다음에 길을 이렇게 내줍시다. 어? 다시 굴러가라, 굴러가라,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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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막아주고요. 다시 여기에서 길을 이렇게 내줄게요. 우선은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살짝 막아주고, 그리고 이 녀석을 어떻게 뚫지? 밀면 짝대기 내려오고 K 짝대기 떨어뜨리고요. 그리고 여기 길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큰일 났다. 내가 왜 곡선으로 만들었지? 그래도 힘으로 보냅시다. 힘으로, 힘으로, 힘으로. 잠깐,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얘를 먹고 먹고 이렇게 위로 돌아서 먹고 돌아오는 걸로 한번 가볼게요. 굴러가라. 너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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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가고, 그다음 여기 살짝 막아주면서 보내줍니다. 그리고 조금 짧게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너굴 너굴 살짝 막아주고, 그리고 이 녀석을 떨어뜨려야 되는데 어떡하지? 똥만 생기네? 실패. 쉽지 않네요. 그리고 살짝 이쪽으로 굴러가서 여기에서 받쳐주기만 하고, 너 어디가? 너구리 밀어주고요. 그리고 약간 여기 가만히 냅둬도 괜찮네요. 이제 길 안 써도 되네. 여기에서 얘를 넘어가는 이런 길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 그리고 이제 힘으로 찍어 누릅니다. 힘으로 넘겨서 밀어줄 건데요. 끝까지. 아, 너구리 할 수 있어 우리. 아, 너굴 조금만 더. 이게 뭐야. 너구리 굴러가. 조금만 더. 아, 우선은 먹었거든요. 멈춰주고. 이제 이 다리를 어떻게 무너뜨리지? 여기다 무게를 많이 주면. <laughs> 이게 뭐야 씨. 안 무너집니다. 아, 어렵네요. 우선 얘 보내고, 여기서 살짝만 막아서 보내주고, 여기서도 살짝만 브레이크를 걸어주고요. 얘를 이렇게 가는 건 확실한데, 어휴, 굴러가라 굴러가라. 떨어지고 살짝 막아서 이쪽으로 굴려줄 거예요. 굴려주고 여기서 살짝 막아주고요. 어? 다시 떨어지고 이쪽으로 떨어지고요. 그 다음 여기를 살짝 막아서 얘를 어떻게 넘기지? 그러면 살짝만 이렇게 우선 갑시다. 가라 너굴맨. 강한 토스. 한 번 더 강한 토스. 아우 진짜. 밀어줘라.
제발 좀 가주면 안 되겠니? 이러면 그냥 문으로 갈 텐데요. 너무 어려우니까 패스. 얘는 쉬워 보이는데요. 그냥 이렇게 받아서 쭉 그냥 밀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어디 가려고? 그냥 밀어줍시다. 그냥 쭉 밀어요. 그냥 쭉쭉쭉쭉쭉. 그냥 쉬운데? 얘도 쉬운데요? 그냥 이렇게 도착하면 끝날 것 같아요. 조금 더 무겁게 받아주고 쭉 밀어요. 그냥 너굴 굴러간다. 람머스 너굴. 얘는요 일로 굴러오겠죠? 그럼 제가 여기서 이렇게 벽만 쳐놓으면 그냥 알아서 가는 거죠 뭐. 여기까지가 한국입니다. 한국이 끝나면 이집트, 일본, 영국까지. 지금 하나를 별 3개를 못 받았네요. 별 동전 3개. 쉽지 않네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100% 합니다. 이번에 무조건 합니다. 느낌 왔어. 일로 했죠? 그냥 그려서 막아요. 그리고 굴려줍니다. 살짝 구르는 동안 여기에 공사 빨리 하고요. 여기서 길 좀 튼튼하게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됐어. 100% 끝났어. 이제 무너지지 않습니다. 접합하는 부분을 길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굴려서 꼬리! 이렇게 하면요, 이제 한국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습니다. 와우, 엄청 재밌는데? 뒤쪽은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즐기시라고 우선 진행은 안 해놓을게요. 혹시나 만약에 막히시는 스테이지가 있으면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